개인들은 오면 다 파산한다는 게, 예를 들어 2월장이 먹었다 하더라도 고점에 가서 나중에 또 물립니다. 그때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 초보자가 먹으면 간이 붙죠. 예, 그래서 내가 주식 잘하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착각하고 그때는 베팅이 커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작게 벌고 나중에 많이 갖다 넣죠. 그래서 크게 잃는 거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자아빠입니다. 자, 저는 주식 투자를 40년 연구했는데 그중에 20년 동안은 실패, 5번 실패 봤으니까 정말 힘든 시기를 많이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사실 개인 투자를 연구해 보면 거의 99%가 잃어요. 펀드 매니저도 초보자들은 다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진짜 주식이 무서움과 기초를 내가 고생했던 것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2003년부터 2007년까지 올라간 장과 이번 2005년 4월부터 출발한 이 장이 조금 성격이 비슷해. 그때가 뭐가 가냐면 조선, 철강, 건설 이런 거 같거든요. 오늘 화학도 갔어요. 그 다음에 그때 반도체가 소외됐다고요. 그 당에서는 삼성전자가 엄청 소외를 당했는데 이번에도 조금 소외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소외를 안 받으려면 삼성전자가 신고가 나야 되겠죠. 그죠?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은 무거운 중공업, 철강 이런 것들, 건설 이런 것들이 특히 이번에 선도로 치고 나가는 건 조선과 이제 전에 없었던 업종이 방위, 또 그 다음에 2007년에도 잘 갔던 게 금융입니다. 지금도 금융은 다시 주도주로서의 힘차게 출발하는 것 같은데 개인 투자가들은 별로 안 좋아하지. 장이 뜨거우면 조정받죠. 그러니까 2003년 출발 장이 그때 중국하고 같이 갔거든요. 그때 브릭스장이라고 그러고, 그때 그 개인 투자가들이 한 4년 정도, 2003년 4, 5, 6, 7, 한 4년 정도 올라가니까 2007년엔 중국 본드에 다 사람들이 올인했고, 한국 주식에도 조선주나 중공업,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때 아주 핫한 종목이었습니다. 중공업이었죠. 그런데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그거를 샀어요. 특히 펀드로 많이 샀는데 결국 개인 투자가들이 그 이후로 15년 이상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이번에 새로 올라가는 섹터가 보면 또 조선, 왜냐면 15년, 2007년이니까 지금 15년도 거의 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잊어버리고 있는데 올라가죠. 그리고 이 섹터 자체가 무겁고 답답하고 사람들에게 꿈이 나오는 그런 그 기술주가 아니란 말이죠. 지금 은행주 기술주 아니잖아요. 꿈이 없잖아요. 조선주 꿈 안 나와요. 그래서 이 꿈이 없는 주식들이 가는 장이다. 이번 장의 주 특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예측하면은 신이 싫어해. 그래서 주가의 고점을 예측하는 거는 그건 아무도 모르는 신의 영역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가는 대로 따라가야죠. 그때 4년 갔으니까 이번에 4년 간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더 클 수도 있다. 지금 금융시장에 약간의 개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개혁이 일어나니까 주가에 좀 반영됐고, 아무래도 정부에서도 선진국에 편입하고 싶겠죠. 그러면 개선이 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좀 더 좋은 랠리를 얼마까지 갈지는 몰라요. 코로나 때는 2000년 바닥쳐서 2001년에 끝났단 말이에요. 약 1년.
이번에는 너무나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잖아요. 조정이 한 4년 받았어요. 그리고 이번에 개인 투자가들이나 연기금이나 펀드, 우리 국내 펀드들도 우리 장을 전부 부정했단 말이에요. 국장 탈출은 진흥순이라고, 그죠? 그건 뭘 얘기하냐면 한국 주식 다 버렸다는 얘기야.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힘은 세계에서 가장 강한 주식이 한국이에요. 강하죠. 오늘 또 지수가 또 신고가 나는 것 같더라. 그럼 그게 뭘 얘기하고 있냐? 한국장이 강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1차 올라왔으니까 이제 3천 갔으니까 조정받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원래는 여름에 조정 한번 하거든요. 근데 강세장이 올 때는 서머 랠리가 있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서머 랠리가 오는 것 같아요. 좋은 장이 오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뛰어드는 분들이 주도주들은 이미 많이 올라가서 무섭기 때문에 못 사고 안 올라간 변두리를 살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안 올라간 주식은 그건 이번 장에 소외된 애들이에요. 그럼 지금도 무서워도 주도주를 잡아야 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가 장이 가도 못 먹어. 그러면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런데 한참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때는 있는 돈 없는 돈 전부 끌고 나는 자본금이 작으니까 융자 받아야 돼 그러면서 신용까지 끌어들이잖아요. 그러면 그때가 버블이 나는 거죠. 버블은 항상 개인 투자가들의 신용, 융자가 몇 배로, 그러니까 증권사 전용 신용 봐도 1.5배 주잖아요. 그러면 시장의 예탁금보다 1.5배나 더 많은 융자의 그 주식이 들어오기 때문에 버블이 나서 버블이 터지면 조정을 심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공부하고 하는 자세. 특히 근데 이제 가장 안타까운 게 연세 많은 분들이 지금 옛날에 없던 일인데 지금은 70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주식을 한다고 입문하셔가지고 특히 지금 2차 전지에 많이 물주셔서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 공부 안 하고 가져온 돈은 초보자가 가져온 돈은 전부 수업료야. 이 주식이라는 거를 역사를 조사해보면 개인 투자가 가져온 돈이 살아남지를 못해요. 95% 이상이 다 잃어. 작은 돈으로 경험하셔야 돼요. 작은 돈을 잃어야 돼요. 그래서 명인들의 얘기를 보면 개인 투자가 최소한 또 두 번 파산을 해야 된다. 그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돈을 가져오면 안 돼. 조금만 가져와야 되네. 대개 노후에 쓸 자금을 몽창 가져와서 노후 자금 날리면 어떻게 해, 노인들이 고생하시죠. 그래서 그런 면이 안타까워서 제가 책을 쓴 거죠. 근데 이 말 안 들리지. 일단 주식시장은 무섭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단계별로 계속 올라가면서 학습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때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믿어버리잖아요. 그래서 2차 전지에 물렸고 테슬라에 물린 거야. 계속 올라갈 거라고. 그런데 거기서 다들 물 먹었잖아요. 그러면 주가는 내가 사고 싶을 때가 고점이고 사고 싶지 않을 때는 바닥이야. 예를 들어 지금 새로운 주도주들이 무섭다. 사고 싶지 않다. 그거 바닥이야. 사고 싶다. 그건 천정입니다. 그 마음에서 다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예를 들어서 1,000원짜리 주식이 30만 원 갔잖아요. 에코프로가. 1,000원 할 때는 사람들이 쳐다도 안 보다가 30만 원 가니까 1,000원이 10,000원이면 10배고 10만 원이면 100배인데 300배가 올라갔는데 그때 좋아한다는 거지. 그게 학습 효과고 큰 손의 설계죠. 큰 손은 그렇게 오랫동안 사람들을 설계하는 거예요. 학습시키는 거. 학습이 되는 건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주식시장에서 돈 다 잃어. 학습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 아, 큰 손이 학습시키고 있구나. 그러면 오랫동안 학습시켰네? 그럼 좀 기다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자세. 근데 참다 참다 못 참으면 어떻게 해요? 확 대들죠. 그게 고점이에요. 지금은 책을 제대로 읽고 작은 돈으로 책대로 해보는 거야. 개인들은 오면 다 파산한다는 게, 예를 들어 2월장이 먹었다 하더라도 고점에 가서 나중에 또 물립니다. 그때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 초보자가 먹으면 그건 뭐라고 그러죠? 간이 붙죠. 그래서 내가 주식 잘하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착각하고 그때는 베팅이 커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작게 벌고 나중에 많이 갖다 넣죠. <laughs> 그래서 크게 잃는 거죠. 작금 먹고 많이 잃는다. 그래서 주식이 구조가 가면서 돈을 일정하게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들은 지금 가져온 돈 그거를 고점까지 유지하시고 고점에서 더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그것도 책대로 하셔야죠. 책대로 안 되죠. 감정, 나의 탐욕, 결국 나중에 크게 가져오는 돈 것도 다 탐욕이야. 그럼 주식시장에서 망하는 이유는 뭐냐면 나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이 시장은 감정의 싸움이라고요. 팜 시스템은 개인 투자가들이 금액이 작잖아요. 그리고 종목을 압축을 하면 좋은데 종목 한 3개로 압축하면 견딜 수가 없어. 조정할 때 전부 손절한다고. 그래서 나는 가치 있고 배당도 주고 쓸만한 주식들을 여러 종목을 담아줍니다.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런 주식들은 시간이 지나가면 다 해주더라고. 주가가 시장에 들어온 이유는 뭘까요? 그거는 주가를 올려서 팔아먹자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못 올리게 하는 것도 언젠가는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그걸 봐서 가치 있는 주식을 여러 개 사서 모으고, 그렇게 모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개인 투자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마음이 편해야 돼요. 주가가 흔들리면 마음이 불편하거든요. 마음이 불편하면 못 가지고 간다고. 그죠? 그래서 투자가들이 장기로 보유할 수 있는 것. 예를 들어서 하나에어로 같은 거 보면 아빠가 발굴해줘서 팜 시스템으로 담은 회원들은 2000% 이상을 수익을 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게 다 뭐냐면 팜 시스템을 담았기 때문에. 어떤 분은 엔비디아도 아직까지 가지고 있어. 내가 저 바닥에 사줬는데. 팜 시스템은 여러 개로 나눴기 때문에 토종닭을 산에 놔매기듯 그냥 방치, 관리하지 않는 거예요. 토종닭 기법이라고도 하고 방치 기법이라고도 해요. 금액에 따라 좀 다른데요. 우리나라의 좋은 기업들이 보니까 한 몇백 개 돼요. 몇백 개 되니까 그 중에서도 주가는 스윙을 하죠. 근데 가치 있는데 이유 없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들어올 때 기술적 분석으로는 살지 말라고 한 자리인데 역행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선주 같은 것도 그렇죠. 워런 버핏은 우선주 만지지 말라고 그러죠. 근데 저는 우선주를 삽니다. 우선주가 수익이 엄청 높아요. 그리고 우선주 여기 ETF가 나오는데 그 ETF가 계속 신고가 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선주가 배당도 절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사서 그 회사가 5% 배당을 주면 얘는 10% 먹는데 또 주당 50원 더 주잖아요. 그런 게 있고 M&A 권리를 행사 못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미 틀이 잡혀 있는 회사는 M&A 잘 안 됩니다. 배당이나 받고 본주가 올라가면 따라 올라가고, 지금 보면 삼성전자나 현대차 EUP 같은 거 보면은 본주와 괴리가 별로 없잖아요. 그거 뭐죠? 현대차 EUP 같은 게 리먼 때 저희가 12,000원대 샀습니다. 그게 한 18만 원, 19만 원 가잖아요. 좀 조금 떨어졌지만. 근데 배당이 조금씩 조금씩 주더니 24년에는 12,000원을 줬습니다. 그러면 매수한 가격과 똑같은 배당이 100% 나왔다. 1억을 샀으면 1억의 배당이 나온 거예요. 주가는 14배 올라갔어요. 바로 그게 가치 투자죠. 그때도 내가 팜시스템을 했을 텐데 그때 그런 걸 담아준 거죠. 좋은 주식은 그냥 담아놓고 방치해. 방치. 토종닭을 산에다 넣어놓고 맨날 쳐다보냐고 도망갈까 봐. 근데 도망 안 가잖아요. 그죠? 가치주는 그렇게 방치했을 때 큰 시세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주식을 어떤 사람들이 수익을 많이 낼까 하고 연구해 봤더니 매수하고 죽은 사람, 매수하고 죽은 사람이 제일 많이 수익 나. 안 봐야 돼. 감정이 개입되는 순간 주가는 어느 순간에 파괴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수익 많이 나는 사람, 매수하고 안 열어보는 사람, 소량 산 사람. 팜시스템이 바로 그런 거예요. 조금씩 사기 때문에 안 열어봐. 그리고 오늘은 내리락 신경이 안 써. 이미 토종탁자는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종목을 한 팜시스템에 1억 기준 하면은 50에서 100개 정도 담아라. 그 지표는 아무래도 성장성 하면은 ROE죠. ROE는 한 7, 8 이상, 7, 8 이상, 한 10 이상이면 좋고, 그 다음에 매출액 증가율이 있어요. 그러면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이 매해 나와. 매출액 증가율이 좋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 증가율. 영업이익이 보면 매주 계속 올라가. 또 하나 본 게 자산이 증가하나 하나 보면 기업들이 보면 전부 부동산 투자에 뭐 증권 투자에 많이 해놨어요. 그러면 뭘 봐야 돼? 유보율을 봐야 돼. 그 다음에 배당률. 이런 것만 몇 가지 보면 평소에 이 회사는 재산이 계속 쌓이네. 배당도 계속 주네. 매출이 증가하네. 영업이익 증가하네. 하나 더 있다. 외국인도 좋아하네. 그죠? 자사주가 사고 있네. 이런 것도 좋은 지표죠. 그런 지표들로 보다 보면 가슴이 쫙 오는 게 있을 거예요. 주가는 폭락했는데 그런 지표가 굉장히 좋아. 그러면 거기서 하는 거예요. 그게 팜시스템이에요. 주가 폭락했는데 여러 지표들이 좋다 그러면 그걸 맞서야 되는 거지. 그걸 따라가서 많이 올라간 다음에 신고가 났으니까 이건 안 맞죠. 근데 ETF 사는 거는 내가 여유 있는 만큼 넣어도 상관없지만 그냥 그래도 한 10% 정도? 예를 들어 400만 원 받는다 그러면 40만 원씩 저축하면 부자 돼. 노후에 돈 걱정 안 해도 돼. 20만 원만 넣어도 로또도 한 달에 일주일에 10만 원씩 사더라고. 로또 가봤더니 한 사람 앞에 10만 원밖에 안 팔더라고. 그래서 가족 데리고 와서 20만 원 사는 사람이 있더라고. 일주일에 주식을 10만 원씩만 투자하면 부자 됩니다. ETF 사도 됩니다. ETF만 꾸준히 사 먹으면 되고. 근데 사람들이 꾸준함이 없지. 그리고 복리의 마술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고 나서 공부하면 나중에 진짜 이제 예를 들어서 가치주에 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성화재 같은 거는 40년 동안 계속 우상향했잖아요. 그죠? 1000배 이상 올라갔단 말입니다. 주식은 잔인한 거죠. 주식은요, 이건 꼭 투자가한테 가르쳐줘야 되는데, 주식은 합법적으로 돈을 막 뺏어가죠. 빠지면 뺏긴 거잖아요. 근데 또 그러니까 무섭죠. 정부에다 하소연할 수 없고 어디다 고소할 수도 없어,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무서운 거야. 이거는 말리는 사람도 없어. 그냥 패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스스로가 공포스러운 건데, 주가는 적당히 떨어지면 올라간다는 그 이론을 이해하려면 많이 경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주식의 가치를 분석하고, 예를 들어서 가치가 10,000원인데 보통 5,000원까지 막 떨어집니다. 근데 내가 5,000원에 샀는데도 3,000원까지 막 빠져. 그러면 거긴 더 사야 되는데 더 빠지면 손절하죠. 그게 뭐냐면 가치에 대한 나의 분석력, 믿음, 그리고 사이클에 대한, 우리나라 사이클 있잖아요. IMF, 리먼 사태, 코로나 보면 등락단락하면서 다 우상향했죠. 그죠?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투자가가 알아야 되는 거는 주식은 사실 두 가지밖에 없거든. 써먹은 주식과 안 써먹은 주식. 많이 올라가면 이체단지 쉬죠. 마찬가지예요. 많이 오른 것, 올려먹기잖아요. 책 한 2주에 책 한 권 정도 읽고, 차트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고, 제일 중요한 건 자기 계좌를 공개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고 그 사람의 강의를 열심히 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 계좌를 공개하지 않은 사람의 이야기는 아직 검증이 안 된 사람입니다. 무슨 얘기 아시겠죠? 검증이 안 된 사람과 된 사람을 찾는 것. 그러니까 전문가를 찾는 것은 실력이죠. 그러니까 전문가 찾을 필요도 없어요. 당신 주변에 회사에서도 수익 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 곁에 가서 귀동냥하고 그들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그들과 같이 하면 돼. 그래서 투자가가 부자가 되는 건 방법이 딱 있더라고. 한 3명 정도 수익 내고 있는 투자가를 찾고 그들과 친구하면 3년 후에 분명히 그들과 똑같은 평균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얘기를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들을 따라가니까. 맞죠? 그래서 수익 내고 있는 친구를 찾는 것. 직장에 분명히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 직장인들 전부 주식하더라고. 그 사람 따라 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건 개인 투자가들은 우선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하는 애들이 사회에 나오면 부자가 많아요. 공부 못하는 애가 부자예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수익 내고 있는 친구를 찾는 거. 그러니까 공부 못하는 애들이 사회에 나와서 부자 되는데 이유를 내가 조사해 봤거든요. 돈 잘 버는 사람들한테 형님 형님 하면서 술 한 잔 사줄게요, 소주 한 잔 해요 하면서 노하우를 그냥 전수받죠. 근데 범생이들은 자꾸 책을 찾잖아. 그지? 구글 서치하고, 그지? 그 노하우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 그럼 결국 사람을 찾아 나서야 돼. 성공한 사람을 찾고 그들을 벤치마크해야 되는데, 검증도 안 된 유튜브에 떠들어대는 것, 쓸데없는 네이버에 떠드는 글들에, 토론방 글들에 현혹되지 말라는 거야. 그걸 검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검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우리가 수익 내려고 주식을 하니까 수익 내는 사람을 찾는 것. 범생이가 되지 말고 수익 내는 사람들한테 대포를 살 수 있어야 돼.
나도 92년에 우량주에 대한 공부할 때 우리나라에 그때 그 외국의 펀드 매니저들이 외국 펀드 매니저에 들어왔잖아요. 노무라 같은 데는 한국 사람이 왔고 한국 사람들을 뽑아요, 외국계에서. 근데 그 사람들 뒤에 누가 있냐면 미국에 연세가 많은 분들이 코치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장이 나쁜 날 전화하고 장이 나쁜 날 내가 술값을 많이 썼어. 그럼 공부는 뭐죠? 학비를 <laughs> 내야 되는데 공부 못하는 애들이 그거 할 줄 알지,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데는 돈을 안 쓰고 책만 사 계속. 책만 많이 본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서 따라하게 되잖아요. 책을 읽으면 자신감이 없어요. 뭘 사야 될지 몰라요. 근데 그 사람들이 살 때 형님 형님 하면 사람들은 가르쳐 주잖아요. 난 이번에 이거 샀어. 그럼 따라 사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도 공부를, 아, 이걸 이래 샀구나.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일 빠른 길은 그런 사람들이 책도 추천해 줍니다. 야, 너한테 많은 책은 이 책이야. 이거 읽어. 수익 내는 고수를 찾고 그들에게 밥을 살 수 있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기술, 그게 성공의 지름길이니까 유튜브에 떠들어대는 거 그거 듣지 말고, 이번에 그 2차 전지로 손실 보고 있는 엄마들 다 인터뷰해 보면 다 한결같이 인터뷰에서 인터넷에서 너무나 자신감 있는 얘기를 꿈을 줬다는 거야. 확실히 돈을 벌 것 같아서 융자 받았다는 거야. 근데 내가 연구해 보면 주식은 확실하게 보일 때 고점이야. 바닥은 그러면 어떠냐? 팜시대에 하면 이런 골짜구니는 긴가민가 사고 싶지 않아. 아빠가 조금만 살았으니까, 종목 나누랬으니까 조금만 사보는 거야. 혹시 모르니까 <laughs> 이거야. 바닥은 혹시 모르니까 긴가민가 하니까 여기가 바닥이고, 확실하다. 융자 받고 싶다. 써놓으세요. 이거는 융자 받고 싶다. 고점입니다. 이상입니다.